А зачем ты сюда пришла?
어, 농구, 농구 좋아해.
농구가 약간 저한테 딱 맞고 드리블도 약간 좀 잘하는 것 같아가지고 이 열정과 파워를 다시 보여주자.
어, 재밌어 보였어요.
재밌어서 보여. 너는? 재밌어 보였어요.
친구들이랑 같이 하고 싶고 키 크고 싶어서 농구 지원하게 됐어요.
그냥 운동 좋아해서 키 크려고.
어, 농구 재밌어서요. 농구를 하고 싶어가지고.
한번 해보고 싶기도 하고. 제 꿈이 농구 선수인데 농구를 하고 싶어서.
전에 농구를 했었는데 또 하고 싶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했는데 다시 생겨서 하게 됐어요.
코로나로 움츠렸던 우리 친구들이 달리고 있습니다. 신이 나서 에너지와 열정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네요. 그동안 어떻게 참았을까요? 사, 오, 육 학년으로 이루어진 친구들은 일주일에 한 번 두 시간씩 체육관에서 WKBL 출신 코치 선생님들과 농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몇 바퀴 두 바퀴 뛰어야지, 두 바퀴. 하나 나가지, 하나. 화이팅! 자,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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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가자, 가자, 가자.
아참, 우리 코치 선생님들을 깜빡했네요. 우리 친구들에게 농구를 재미있게 가르쳐주시는 정진경 코치 선생님, 강영숙 코치 선생님 두 분은 엄마의 마음으로
내가 니네 엄마다, 엄마. 아가들아, 말 좀 잘 들어줄래?
딸이 몇 명이야 그러면?
딸, 오늘 스무 명이니까 선생님 딸로 스무 명이 되는 거야.
선생님은요? 선생님 어떻게
엄마의 마음으로 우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도 코치 선생님들을 엄마처럼 생각하겠죠?
좋아요. 어, 좋아요. 키 커요. 키가 너무 커요.
어, 되게 키가 커가지고 <laughs> 좀 놀랐는데
무서울 줄 알았는데 계속 하다 보면은
착하시고 더 좋아졌어요. 키가 크시니까 농구 잘하는 선수 같았어요.
계속 키가 더 자라시는 것 같아요.
따뜻한 그 마음이 아마 저에게 좀 큰 게 큰 용기로 간 것 같아요.
처음에는 되게 호랑이 같은 인상이어가지고 무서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예쁘시고 괜찮은 것 같아요.
살을 빼고 싶어서, 키가 큰다고 해서, 또 공부하기 힘들어서, 그리고 그냥 농구가 하고 싶은 하고 싶은 이유도 다르고 키도, 몸무게도, 성격도, 얼굴도 다르지만 농구공과 마주하는 친구들의 얼굴은 진지한 미소가 가득이네요.
어, 묶을 수 있어?
제가 묶을 수 있어요.
어때?
좀 더 앞으로 나왔어요.
더 넓어서. 자, 전부 다 앞으로 와봐요. 쭉쭉쭉 오세요. 자, 제자리에 앉아.
다음은 나랑.
자, 앉아. 그지? 어떠시야?
그냥 농구시야.
근데 농구 좀 더 배워야 돼. 오케이?
역시 친구들은 시합을 하고 싶어 하네요. 아무래도 시합이 재미있긴 하죠. 하지만 아직 정식 시합을 하기에는 배운 게 많이 없기 때문에 대신 슈팅 시합을 하기로 했습니다. 열 골 먼저 넣기. 정진경 코치님 팀 대 강영수 코치님 팀. 과연 어느 팀이 이길까요?
백보드 보고 백보드. 백보드를 맞힐 거면 백보드를 보고 림을 맞힐 거면 림을 보고. 자, 보는 데가 달라. 점프해야지, 점프.
그렇지. 안 되면 백보드 맞춰도 돼. 잘했어. 됐는데 왜? 오.
그렇지. 어깨 여기는 힘을 빼고 쭉 그냥 여기는 쭉 밀으면 던지면 되는 거야. 다음에 해봐.
네! 이번에 져준 거래.
거예요.
이건 져준 거야?
네.
야, 져준 거래. 말이 돼?
아니요.
아니지. 실력이지.
아니에요.
<laughs> 실력이지.
근데 저희가
서로 이겼다네요. 저도 누가 이겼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마도 강영수 코치님 팀 친구들 표정이 안 좋은 걸로 봐서는 정진경 코치 선생님 팀 친구들이 이긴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친구들, 코치 선생님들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생각났어요. 우리 친구들 팀 이름. 이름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이름을 좋아할까요?
맛있겠죠, 그쵸, 맛있겠죠.
어, 이름 지금 잠깐 이름 정해볼까? 그래가지고 이렇게 같이 보고. 어, 팀 이름, 팀명. 어, 팀명. B팀, 어, 팀명. B팀 말고 이쁜 걸로.
괜찮은데?
괜찮은데?
이상한 사람 손.
찬성한 사람 손.
네, 농구 싹쓸이요.
농구 싹쓸이. <laughs> 농구 싹쓸이 어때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그럼 우리 농구 싹쓸이야. 네. 농구 싹쓸이.
어,
저기는 농구 원정대고 우리 농구 싹쓸이. 싹쓸이에요.
음, 농구 싹쓸이?
농구 원정대. 농구 싹쓸이. 농구 원정대. 농구 싹쓸이요. 농구 원정대. 까먹었어요.
<laughs> 농구 원정대요.
농구 원정대.
농구 원정대.
환불 원정대가 있잖아요. 환불 원정대고 세고 되게 약간 좀 이기는 캐릭터잖아요. 그래가지고 농구 원정대 하는 의미로 이기고 그런 의미로 하는 것 같아요.
찬스리 싹쓸이 팀.
뜻이 뭐냐?
나도
몰라. 알아. 아니? 나 몰라. 몰라? 나도 몰라. 나도 몰라. 그냥 농구 다 이기고 싶은 거 아닐까? 어? 농구 다 이기고 싶어서 싹쓸이 한 거 아닐까요?
그냥 농구를 좀 잘해서 다, 다 쓸어버리자.
아웃이다. Самое интересное.
Самое легкое интересно.
똑같지. 원정대.
키 컸어요? 키 몇 가지 크고 싶어요?
백육십오.
백육십오. 키랑 몸무게 재니까 어때요? 키 많이 컸어요?
아니요. 아니요. 키가 더 줄어들었는 거예요. 제가 아니, 해나가 저 키 봤어요. 키 봤다고? 키? 야, 해나, 해나 몇 센치야? 백삼십칠. 백삼십칠.
제가 응 안 알려줘.
아니, 키가 왜 알려줬지?